p e a c h e s I got my peaches out in Georgia oh yeah. I get my w e e from California that. I took y to yeah. i c k up e t h get my l i g h right from the source yeah. Yeah, I got my peaches out in Georgia oh yeah. I get my w e e from California 더 신기했던 게 계획할 때 상상이랑 너무 너무 똑같이 날씨도 그랬고 파운치즈도 그랬고 그 비즈도 그랬고 이날은 저의 상상보다 더더 더 좋아져가지고 그래서 일단 너무 기분 이 너무 좋았고. 진짜 자유롭지 않아요. 그 진짜 초록 잔디밭이 있고 저기는 막 바다가 있고 햇볕은 따갑고 뭔가 그 야자수도 여기저기 있고 막 저기 사람들 진짜 저기 내가 그냥 누워 있고 싶으면 누워 있고 싶은 대로 저기서 또또 따로 버스킹하고 막 저기서 보드 타고 있고 이런 게 모든 것들이 그 피치스 퍼포먼스랑 잘 어우러졌던 것 같아요. 오히려 와서 사람들이 막 구경하고 있으면 재미없었을 거예요. 편하게 재밌게 놀았죠. 놀았던 것 같아요. 춤 췄다가 아니라 그냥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. 헨리랑 추자 멤버들이랑. 막 저희가 어렵게 춤을 추는 것도 아니었고, 정말 이렇게 심플하게 추는데, 헨리랑, 헨리의 음악이랑도 같이 맞춰서 이렇게 하니까, 이거는 보는 사람들도 되게 행복하겠다. 저희 첫 시작을 피치스로 한게 진짜 신의 한수였던 것 같아요. 너무 행복했어요.